안녕하세요. 고구마자매 아빠입니다. 오늘은 올웨더 투자의 장점 세 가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저번에 올웨더 투자의 전반적인 소개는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올웨더 포트폴리오의 구성 ETF 비율, 그리고 최근 수익률까지 영상을 따로 몇 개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소개드리지 못했던 올웨더 투자의 장점을 조금 더 자세히 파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웨더로 투자하면 좋은 점 일 번, 투자에 소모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입니다. 개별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그 주식을 사기 전에 해야 될 게 워낙 많죠. 회사에 대해 공부도 해야 되고요. 그 회사가 얼마나 건강하고 수익 구조가 건실한지, 미래 사업성이 뚜렷하고 전망이 좋은지까지 체크하려면은 정말 많은 것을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차트를 체크해서 최근 주식의 가격 동향이 어떻게 되는지도 알아봐야 되고요. 주식을 사고 팔려면은 매수와 매도 전략도 세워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한 가지 종목을 사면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종목 헌팅까지 고려하고 공부하고 리서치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정말 정말 할 일이 많죠. 따라서 투자에 소모하는 시간이 굉장히 늘어납니다. 반면 올웨더로 투자한다면 정해진 비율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구성만 해놓으신다면 정해진 시기마다 투자금을 rebalancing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관리에 들어가는 시간이 정말 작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올웨더로 투자하면 좋은 점 두 번째, 마음이 편하고 감정 소모가 적다는 것입니다. 이 장점을 설명하려면 포트폴리오 변동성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하고 싶은데요. 만약 개별 투자로 하는 주식 투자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다면 올웨더로 투자하는 것은 마치 무릉도원에 배를 띄워놓고 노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적어도 아마 저희 고구마 자매들이 타는 저런 아이들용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을 겁니다. 그만큼 마음이 편하고 감정 소모가 적다는 것인데요. 자, 이 변동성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때 한 가지 꼭 해보셨으면 하는 게 포트폴리오 backtesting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자신이 꾸린 포트폴리오를 만약에 과거로 돌아가서 어느 시점부터 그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과연 내 포트폴리오가 현재까지 어떤 성과를 내었을까 시뮬레이션을 해주는 건데요. 포트폴리오 Visualizer라는 사이트인데 여기 가서 자신의 포트폴리오 구성을 맞춰놓고 어, 분석 요청을 해주면은 이렇게 자기가 정한 시간 프레임 내에서 그 포트폴리오가 어떤 성과를 보였을지 그래프랑 수치로 알려줍니다. 제가 두 가지 포트폴리오를 넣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습니다. 어, 기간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고요. 바로 파란색 곡선이 올웨더 포트폴리오고 빨간색이 주식 백 퍼센트로 꾸린 포트폴리오입니다. 보시면 파란색 그래프는 아주 완만하게 변동성이 거의 없죠. 반면에 빨간색 그래프는 지금 최종선은 최종 위치는 파란색 그래프보다 높지만 그 과정이 굉장히 위아래로 왔다 갔다 부침이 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올웨더 포트폴리오를 만약 투자를 했을 때는 아마, 아마 감정 변화도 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주식 백 퍼센트 포트폴리오로 투자를 하고 있다면 그 가격의 등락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감정선의 변화도 굉장히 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보시면 이 사이트에서 제공한 수치들인데요. 콕 집어서 말하고 싶은 수치는 표준 편차입니다. 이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변동성이 작다고 할 수 있는데, 주식 백 퍼센트 포트폴리오의 경우는 표준 편차가 거의 두 배 이상 큰 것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포트폴리오를 볼 때 사람들이 많이, 어, 눈여겨보는 지표 중 하나는 maximum drawdown이라고 최고점에서 자산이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기간 동안 최대 손실이 얼마만큼 났느냐를 보여주는 거예요. 주식 백 퍼센트의 경우는 최대 손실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 구간도 있었습니다. 마음의 준비는 항상 돼 있지만 실제로 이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구간을 경험하게 된다면은 평정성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마이크 타이슨 형님이 몇 번이나 나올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변동성은 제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팩터는 내 초기 자본금이 뭐 백만 원일 때, 이백만 원일 때와 나중에 시간이 지나 투자금이 불어나서 내 투자금이 일억, 이억 되었을 때 경험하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는 천지 차이겠죠. 그래서 개별 주식에 투자한다면은 하루하루 주식 가격에 따라 울고 웃고 매번 팔까 버틸까 더 살까 고민하게 되지만, 올웨더로 투자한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굳이 자주 계좌를 열어봐서 내 투자금을 확인할 이유도 별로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올웨더로 투자하면 좋은 점 세 번째는 굉장히 합리적인 투자라는 것입니다. 이 좋은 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한 가지 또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 바로 샤프 지수라는 것입니다. 샤프 지수는 여기 보시는 공식에 의해서 산정되는 지표 중 하나로, 이 샤프 지수가 어떻게 하면 올라가냐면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샤프 지수가 커지고요. 포트폴리오 수익률의 표준 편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샤프 지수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얻고 있는 기대 수익률에 대해서 적합한 리스크를 감당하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알게 해주는 지수입니다. 올웨더 포트폴리오의 샤프 지수를 보면 영 점 구이인데 주식 백 퍼센트로 투자한 경우에는 영 점 오사의 샤프 지수로 거의 샤프 지수가 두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웨더 투자의 장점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올웨더 투자의 장점 세 가지들은 합쳐져서 곧 이 올웨더 포트폴리오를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포트폴리오의 지속 가능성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은 흔히 말하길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올웨더를 제가 실제로 운용을 해보니까 그 장점 세 가지에 딱 맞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주식 투자에 관해서 쓰는 시간이 현저히 절약됐고요. 또 수익률 변화에 따른 감정 소모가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또 합리적으로 오랜 시간 투자할 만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다는 심리적 만족감이 생겼고요. 이 세 가지 변화가 일상 패턴, 일상생활의 패턴, 삶의 질 향상으로 선순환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쁜 점은 뭘까요? 수익률이 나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다시 말하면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나쁘다는 거예요. 사실 올웨더 포트폴리오의 퍼포먼스가 제일 기대될 때는 하락장일 때예요. 요즘 같은 상승장에는 저는 당연히 올웨더 포트폴리오가 다른 두 포트폴리오에 비해서 수익률이 저조할 거라는 건 당연히 예상하고 있었고요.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올웨더로 투자했다면 평균 수익률이 칠 점 육팔 퍼센트, 연평균 수익률을 비교하면 둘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도 않아요. 칠 퍼센트라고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매년 칠 퍼센트 따박따박 따박따박 수익률을 내면서 삼십 년 투자하신다면은 복리의 마법이 무섭기 때문에 이 칠 퍼센트라는 작은 수치도 꾸준히 지속 가능하다면 분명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주의할 점은 긴 시간 큰 변동성을 버틸 수 있다면 당연히 주식 only가 최고인 포트폴리오고요. 자신이 투자할 기간과 목표에 따라서 포트폴리오 비중은 조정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저도 올웨더 포트폴리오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주식으로만 구성된 포트폴리오 두 개도 같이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분기별로 포트폴리오의 구성, 비율, 수익률, 그리고 변화를 분기별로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그 업데이트 영상 보러 또 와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세요.